따단! 이 아이들이 벌써 이렇게 많이 컸어요. 그리고 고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이 꽃 핀 곳에서 제가 알기로는 고추가 맺히는데 작년에 키웠던 거라서 제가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그래서 올해 또 어떻게 크고 어떤 모양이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근데 전체적으로 좀 괜찮나 이러다가 고추가 과연 달리겠나 싶을 때 갑자기 팍 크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고추들은 아무래도 좀 더 커봐야 되는데 꽃이 이렇게 달리고 하니깐요. 이제 여기에서 열매도 고추도 슬슬 달리지 않을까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꽃이 활짝 핀 고추꽃을 보여드리려고요. 굉장히 꽃이 잘 폈어요. 예뻐요. 본격적으로 많이 나려고 하는지 이렇게 또 이쪽에도 이렇게 여기서 살살 다 고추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laughs> 벌써 이렇게 달렸고요. 꽃이 피고 그리고 나서 그 자리에 이렇게 고추가 달리는 거라서요. 이렇게 마른 꽃이 붙어 있어요. 고추가 이렇게 많이 달렸고 이제 보면은 옆에도 다 꽃이 엄청 폈어요. 그래서 한동안은 고추를 마음 놓고 매일매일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꽃들 엄청 많이 폈고 그 자리에 이렇게 고추들 많이 크고 있습니다.
고추가 이렇게 크다 보면 이 가지가 벌어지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보면 이런 건 순이고요. 새 순이고 이렇게 크다 보면은 이렇게 가지가 벌어지는 데가 있어요.
네.
이거는 이제 그 농사 짓는 사람 방아다리라 그러거든요. 방아다리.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전문 용어를 잘하세요?
<laughs> 아니, 저도 유튜브 보고 배웠는데.
아, 진짜 대단하시다.
방아다리 이전에는 이거 순이나 이런 걸 제거해주면 위에 빨리 자라고 열매가 튼튼하게 자란다 그러거든요. 여기 고추 이거 있죠?
네.
이거부터 다 따야 된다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좀 더 키웠다가 따려고 했는데.
이렇게 순들이 아까 저 <laughs> 토마토도 마찬가지고 순들이 많이 옆 순이 많이 나가면 영양 손실이 커진다는 거예요. 쓸데없는 순에 영양분이 많이 가니까 정작 나무 크는 데나 열매의 영양분이 좀 적게 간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요 순은 같은 거는 아깝지만 이렇게 따주는 게
그건 진짜 아깝네요. <laughs>
<laughs> 나중에 <laughs> 보시고. 아, 고추 벌써 크게 달렸네.
안 맺고 와서.
우리는 아직 이렇게 크게 안 달렸는데.
이거 아사기 고추류라서 크게 나는 그거라서 그럴 거예요.
예, 오이고추 종류예요. 오이고추.
아, 네네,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고추도 확실히 많이 컸죠. 꽃도 많이 달렸고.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고추가 익어가요, 여러분. 고추가 크고 있어요. 꽃이 아직도 한참 많이 남았거든요. 여기서 다 고추가 달리면 고추도 한동안 따로 안 사 먹어도 되겠죠? 고추를 수확했습니다. 제 손에 이렇게 가득 차게 딸 수 있었고요. 아직 따지 않고 키우고 있는 애들도 되게 많아요. 어제 비가 왔는데요. 오늘 내일 또 비가 올 예정이라서 많이 클 것 같고, 확실히 식물은 비를 맞은 다음에 한껏 크는 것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잘 크고 있죠? <laughs> 고추가 많이 컸는데요. 지금 옆집에서 블루베리를 <laughs> 이렇게 주셔가지고 저도 급한 대로 이렇게 고추를 따서 드리는데요. 아, 이거라도 드릴 게 있어서 다행이에요. <laughs> 금방 쑥쑥 자라더라고요. 다른 고추들도 지금 한참 많이 달리고 크고 그러는 중이에요. 엄청 많죠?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먼저 고추를 따보겠습니다. 금방 이만큼이나 땄어요. 고추도 다시 따야 되겠어요. 진짜 많이 익었거든요. 고추가 달려서 뜨거운 햇빛을 너무 많이 받으면 안 매운 고추 모종이어도 매운맛이 들더라고요. 저는 매운 거 잘 못 먹으니까 얘네들도 너무 오랫동안 여기서 키우지 않고 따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를 그리고 토마토를 담아봤습니다.